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안녕하십니까, 큰숲 가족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 내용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던 제자들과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와서 또다시 복음을 전하다가 대제사장들과 어, 다른 사람들에 의해 핍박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복음은 계속해서 전파되고 교회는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고 묵상하실 때 우리의 마음에 계속해서 염두에 두고 계시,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할 구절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 말씀은 사도행전의 핵심 구절이며 사도행전 모든 내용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어떤 핍박이나 방해나 문제가 있더라도 복음은 계속해서 전파될 것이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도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나타내는 구체적인 사례와 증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을 핍박하고 협박도 하지만 결론은 오 장 마지막 절에서 보듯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특별히 제자들과 사도들이 날마다 올라갔던 성전은 오늘날 교회 예배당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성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긴 하지만 제자들과 사도들이 날마다 올랐던 이 당시의 이 성전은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곳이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가장, 아, 사람들이 가득한 곳이기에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받도록 복음이 전파되어야 할 곳이지요. 오늘날로 치면 우리의 삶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직장이나 학교 같은 우리가 속한 곳에는 믿음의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 중 어느 부류가 서로에게 더 여-, 많은 영향력을 끼치게 될까요? 더 센 사람이, 어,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더 센 사람이 상대적으로 약한 사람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성령은 우리를 담대하게 합니다. 성령은 우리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게 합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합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악을 악으로 이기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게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 말씀과 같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에게 권능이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행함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큰 숲의 모든 가족이 성령으로 충만할 것을 기도합니다. 성령이 충만히 임했다는 것이 느낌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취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이 권능, 성령의 권능이 드러나도록 믿음의 행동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시간의 모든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도록 큰 숲의 모든 가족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길을 걸어갈 때에도, 운전할 때에도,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할 때에도, 일을 할 때에도 성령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큰 숲의 모든 가족들을 통해 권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